첫 소식 역시나 트럼프 대통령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인도 관련해서 또 간밤에 언급을 했죠.
음,
이 소식 우선 첫 번째로 가져와 봤습니다. 인도에 대해서 지금 러시아산 석유를 대량으로 구매할 뿐만이 아니라 그 많은 양을 지금 국제시장에 다시 되팔아서 큰 이익을 얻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러시아에 의해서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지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인도가 미국에 지불하고 있는 관세에 대해서 인상하겠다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올릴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한 바로 보면은 인도가 결국에는 지금 러시아의 오일을 구매를 하면서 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금들을 좀 마련할 수 있는 도움을 주고 있는 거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앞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8월 8일을 휴전 시한으로 잡았잖아요.
네.
그에 대한 압박들을 조금 높이는 방법으로 선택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참 트럼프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은 되게 정교해요.
그리고 네.
그러니까 한 번 무언가를 할 때 하나의 목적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요번 같은 경우에도 어쨌거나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대한 압박을 수당을 하면서 그와 함께 인도도 같이 압박하는 약간 1타 2피?
오, 네. 네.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일단 쌍피.
1타 쌍피?
<laughs> 네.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요번 이슈를 보면은 관세 관련된 그 노이즈는 앞으로 또 한동안 계속 이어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다만 전쟁이 이미 거의 3년이 넘게 지속되고 있다는 걸 생각할 때 과연 러시아에 대한 압박이 휴전을 만들거나 단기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좀 의문은 들긴 합니다.
네. 그래도 계속해서 좀 시장을 쥐고 흔들려고 하는 그런 의도들은 보이는 것 같고요. 마인드셋님이 안 부장님 휴가 중? 이러셨는데 휴가가 아니라 이제 저희가 뉴페이스가 이렇게 등장을 해서 저희랑 앞으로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네.
안 부장님은 또 새로운 코너들이 등장을 해서 그런 것들 같이 좀 소화해 내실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이제 쭉 우리 한강뷰 윤현상 대리님이랑 저희는 함께할 예정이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인도에 대해서 사실은 앞서서 8월 1일부터 25% 관세 부과하겠다라는 이야기도 했었고 또 벌금도 부과한다라는 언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25% 부과하는 걸로 지금 마무리가 되는 건지 여기에 추가적으로 관세를 인상한다고 할지는 좀 더 지켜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우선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았다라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인도 정부에서도 반응을 좀 내놨는데요. 우선은 인도 정부 측에서는 정당하지 않고 비합리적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서 이제 좀 이야기했던 부분, 지난 주말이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이야기해드린 대로 25% 관세 부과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러시아산 오일 구매하는 거 이거 어쩔 수 없는 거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내놓기도 했는데요. 정부 측에서 아예 좀 이렇게 성명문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내용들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우선 러시아산 원유를 지금 수입하는 거는 정치적인 입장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 상황에 따른 경제적인 필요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국민들의 에너지 안정을 위한 조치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또 지금 유럽이나 미국에서도 러시아산 제품들 구매하고 있는데 너무 부당한 조치다라는 식의 언급을 내놨습니다. 지금 EU에서도 러시아산 제품을 지난해 675억 유로 정도 구매를 했다라고 하고요. 또 서비스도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음,
172억 유로 정도를 구매를 했는데 LNG 수입 같은 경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미국 같은 경우도 핵심 산업자원이라고 좀 꼽히는 우라늄이라던가 비료 등을 계속해서 러시아에서 좀 수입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 우리한테 불합리한 조치다라는 부분에 좀 힘을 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는 가만히 있진 않았다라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럽 이야기도 좀 있었는데요. 유럽에서는 지금 무역 협상을 미국이랑 좀 이어가면서 마무리가 됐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관세를 좀 6개월간 연기할 것이다라는 이야기 내놨습니다. 원래는 8월 7일에 발효될 예정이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6개월 동안 좀 중단할 거다라는 소식을 내놨고요. 앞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산 제품에 15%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내용들을 좀 담았었는데 이 부분도 조금은 좀 더 협상을 진행해 나가겠다라는 유럽의 의지로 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 방송을 찍기 전에 <clears throat> EU 집행위원장에서 할 말은 보니까 그 7월 27일이었죠.
네. 네.
그때 발표된 유럽과 미국의 그 합의 내용이 문서화되진 않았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그쵸.
구두로만 좀 합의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언론들이 다루기에는 아, 드디어 이제 무역 협상이 합의에 이르렀구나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법제화돼가지고 딱 도장까지 찍히진 않았고 어디까지나 정상 간의 구두 합의에 이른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상세 내용을 앞으로도 이제 실무단에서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유럽이 원래 8월 7일 날 미국을 상대로 보복 관세를 매기기로 했었는데 이거를 6개월 연장한 상태니까 아직 6개월의 시간이 확보된 만큼 그 사이에 계속 세부 내용들이 좀 진전을 이루지 않을까.
네.
근데 또 문제는 이거죠. <clears throat> 합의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또 한두 가지 부분이 삐그러지면은 이제 삐걱거리게 되면은 그 과정에서 또 노이즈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네. 또 불확실성도 제기가 될 수 있고.
아직 다 끝나지 않은 중국처럼 EU와 관련된 문제도 확실하게 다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시장에서는 뭐 유럽도 이제 마무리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일본, 한국도 좀 마무리가 됐다라는 부분에서 아, 그렇다면 불확실성이 좀 어느 정도는 완화됐겠다라고 받아들이는 모습이었는데, 이런 소식들이 좀 들려오다 보면은 한 차례 또 시장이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쵸. 네.
네. 컬리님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 컬리님이 또 트럼프 대단하다고 이야기해 주시고요. 마인드셋님도 아까 알려주셔서 감사하다고 많이들 올려주고 계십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유럽 관련한 소식도 이렇게 있었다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사실 인도라던가 생각보다 많은 국가들이 지금 관세 협상 마무리가 되지는 않았다라는 점에서 조금 시장을 한 차례 좀 하방 압력을 가했던 모습도 있었는데 이런 소식들 추가적으로 어떻게 나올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식 한 가지 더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유럽 은행들이 월스트리트의 몫을 가로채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좀 올라와서 이 블룸버그 보도였고요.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월스트리트에 있는 은행들보다 유럽 은행들과 거래를 더 많이 하고 있다라는 소식들 전해졌습니다. 특히나 파리나 프랑크푸르트, 취리히 같은 유럽의 금융 중심지가 더 인기를 많이 끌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해외 기업들에 대해서 무임승차하고 있다라고 계속 비난을 해왔잖아요.
네.
그래서 월스트리트를 택하기보다는 유럽은행으로 좀 돌리고 있다라는 이야기였고요.
음.
결과적으로 지금 미국 은행들이 예전만큼 이런 채권 거래 같은 부분들을 많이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유럽은행이 생각보다 잘 나가고 있다라는 소식들 전해져서 같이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그 유로본드란 단어가 나왔는데 사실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그 채권 시장을 보면은 유로본드 하면은 그냥 유럽과 관련된 채권이구나 할 텐데 정확히는 해외 자본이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의 화폐로 찍어낸 그 채권을 의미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은 만약에 미국이 그 프랑스에 가서
네.
위안화로 채권을 찍어낸다. 이러면 유로본드에 해당하는 거고 미국이 프랑스에서 이제 유로로 찍어낸다. 이 경우에는 오히려 외국채라고 불러요.
네.
Foreign bond라 해가지고.
아. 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유로본드라 하면은 이제 유럽 시장에서 해외 자본이 들어온 다음에 유로가 아닌 달러나 다른 화폐로 이제 채권을 찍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히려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유럽은행을 이용하면서 미국 달러로 그러니까 채권을 발행한다던가 이런 거를 유로본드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달러를 계속해서 취급하고 있긴 한데 이제 월스트리트에 있는 은행이 아니라 유럽에 있는 은행을 우회하는 거죠.
네. 음. 좋습니다. 사실 명확하게 개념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런 거 딱딱 짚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좋은 거 좋고요. 뭐 많은 이야기들 좀 해주고 계시는데 미국 소비재는 내수로 다 소화 가능하고 그 외 수출하는 거는 죄다 서비스라 불매가 안 된다. 아마 지금 미국 이야기 하시면서 미국 그러면은 제품들은 불매가 안 되는 거냐 뭐 이런 이야기 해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이야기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당장 유튜브부터 안 봐야 된다라고 해주셨는데 안 됩니다. 그러면 <laughs> 저희도 유튜브에 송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다소 아쉽지만 저희랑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 계속해서 채팅치킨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방송 중에만 또 구글 폼 접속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아직 접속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접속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저희 방송 중에 좋아요도 하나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내일 여러 가지 소식들 담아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